계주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두팀 바로 1등, 2등. 앉았어, 앉았어. 다 줘. 다 줘. 다 왔네. 이리 와, 놔주지, 4명. 두 팀, 두 팀.
다 왔지? 그러면
아, 잠깐만, 밑에서 올라온다 했는데, 33회. 아, 33회는 가족구나.
그쪽이니까 원주만 두 팀에서 어차피 1, 2등 가는 거니까.
그럴까요?
9회. 여기는? 51회? 2회 차이 나네?
예.
체력은 어떨 것 같아요?
체력.
뭐 뛰기 전에 말하던 게 있던가요? 49회가? 어떻게 하라고?
저희가 원래 2위, 2등 하기로 얘기했어요.
2등 하기로? 그건 뭐 안 뛰어도 1등이네. 예?
근데 안 뛰면 역전은.
야, 악수 한번 하고 잘해보자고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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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<laughs>
어. 그렇잖아. 야, 2등 하네, 2등. 가져 받아줘. 2등이다, 2등. 그렇지.
형님
똑같아요.
나도 비고 1등
똑같아요, 형님.
아니, 우리 하나 없다.
똑같아.
우리 하나 없어. 화장실 갔어, 화장실에. 화장실 갔어.
아니야.
똥 누러 갔어, 똥 누러 갔어.
3등은 상관없잖아.
금방 웃기라.
55회.
내가
조끼 55회.
충분히 안 되잖아, 지금.
안 돼, 안 돼, 안 돼.
그러니까 하나 네가 뛸래?
왜?
아니, 한 사람이 지금 똥 누러
거기 해요. 아, 좀 있어. 좀 따면 돼. 좀
그래, 그래.
와, 그런 게 어딨어요.
와, 그런 게 있네.
축구 우승해. 오. 저 수가 웃기는데.
우리 다 있나?
목표는 못했어.
1등을 아, 어떻게 욕심이 많노, 전부 다.
1등을 했어야 되는데. 교백형님, 우승했으면 전체 가요, 그냥.
아니, 우리 오늘 마지막 기술하면.
상은아, 젊은 거 자신이 없나?
그래도 이제 우리가
한번 뛰봐.
아, 그러나? 내년 또 해야 되나?
한 번 더 남았.
그래? 그러면 우승하면
이거 하면 되나?
네.
자, 살짝 됐노?
아, 아니, 기다리시면 됩니다.
라운드가 빡빡, 빡빡하게.
자, 누리에서 한 살 많은 사람 1m 보여주십시오.
아, 그거는
와,
직선도로라.
아, 네.
소리가 어디 띠가노? 파가 두 개 뛰어.
아이고, 아이고.
아이고, 효배가! 그 앞에 가, 아유, 걔도 못 따라가.
예, 이쪽 오른쪽. 이게 뽑으면 받아.
아, 또 맨발에 멋지네. 몇 회 몇 회입니까?
36회.
36회.
34회.
야, 올해는 33회 선배님도 오셨다.
아니, 빨리 끝날 것 같은데. 일단 내가 갑자기 튀어나온.
상금 있네, 이거는.
아니, 세 분 나오셨는데. 아, 저 선생님 계시네.
아, 그래, 세 팀이네, 그러면. 한 팀만 올라가면 무조건.
아니, 그 두 팀 1, 2 하고 상금 있고 3등은 없으면 무조건 3등 안에.
주자 해, thank you. Thank you 나랑 같이 대주자 해. 그래, 내 따라가면 되니까. 따라가면
3등은 트로피하고 상금 없으십니다.
내가 볼 때는 형님이 체력이 제일 좋아. 맨날 뭐 자기 타고 다니는데 뭐.
예?
33.
33?
36.
36?
34.
34. 이야.
자, 준비됐습니까, 선배님들? 자, 준비!
어이구, 어이구. 이야. 이야. <laughs> 아, 그래도 낫네. 빨리 더. 여기, 오. 이야, 33. 와. <laughs>
1등도 잡히겠다, 이거.
아, 야.
잠시만 기다려주세요. 예, 축구 우승 33회 상금 30만 원과 트로피가 되겠습니다.
예, 고맙습니다. 예, 고맙습니다. 예, 축하합니다. 예, 고맙습니다. 수고하셨어요. 수고들 많이 하셨습니다. 아침에는 이 환상적인 날씨였는데 이 찜통더위가 약간 기성을 부렸는데 그래도 날씨가 오늘 환상적이었죠? 예, 무탈하게 잘 끝나서 고맙고 감사드립니다. 그리고 6시 30분에 본 게임이 함양중학교 교정에서 있사오니 한 분도 빠짐없이 참석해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애써셨습니다.
네, 이상으로 제39회 함양중 총동창회 기별체육대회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잠깐 요 기념사진 한 판 찍도록 잠깐 앞에 오세요.
여기 몇 회예요?
56개입니다.
아, 그래, 제일 젊구나. 아.
아, 그래?
예, 나. 자, 아.
확실하고요.
어떻습니까? 그, 누가, 네, 나중에 화이팅하고. 자, 함양중학교는 본인들한테 어떤 겁니까?
목요죠, 목요.
목요다. 또 다른 거.
꿈이자 현실입니다.
아, 꿈이자 현실이다. 또
무한한 수당입니다. 저희 함중 56회!
자, 다들 모인다고 고생했는데 2부까지 마무리 잘하고 파이팅 넘치는 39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아니, 우리 38회네. 48회. 예, 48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
오케이.